자, 유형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유형 삼 번의 일 번은 밑과 지수의 문자가 있는 거예요. 자, 일 번 문제. 밑과 지수의 문자, 미지수 x 문자가 있는 경우는 양변에 로그 a를 취하면 됩니다. 그래서 밑이 이니까 로그 이를 취해보면 왼쪽에 로그 이에 x에 로그 이의 x제곱, 여기는 로그 이의 팔 엑스 제곱입니다. 이건 지수니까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뺄 수가 있고, 얘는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찢을 수 있습니다. 곱하기 빼, 앞으로 빼버리면 로그 이의 x 곱하기 로그 이의 x고 로그 이의 팔 플러스 로그 이의 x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제곱 곱하기니까 이건 제곱이네, 제곱 두 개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보자마자 치환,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을 하면 이건 t 곱하기 t에서 t제곱이고 이의 세제곱이니까 삼이고 이가 앞으로 나가니까 이티가 됩니다. 넘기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될 것이고 tt 삼, 일 빼기 더하기에서 자, 로그 이엑스가 삼일 때하고 로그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 나올 때가 있는데 이때는 x가 이의 세제곱 팔 나올 것이고 이때는 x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는 어, 이 식을 어떻게 풀지 고민을 막 하다 보면 앞에 이거랑 이거랑 눈에 보여야 되는데 이거는 공식이야. A의 로그 B의 C 제곱하고 C의 로그 B의 A 제곱. 지금 보니까 가운데 밑이 B인 걸 기준으로 A하고 C가 바뀌었는데 이 두 개는 똑같습니다. 이거는 로그에서 공식으로 배웠어. 그래서 여기서 이거랑 이것이 똑같다는 거지. 이의 로그 오의 x하고 x의 로그 오의 이가 똑같다.
그러면 이걸 t로 치환하면 이에 로그 오의 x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 저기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사는 영 나올 것이고, 이거를 인수분해하면 tt 사, 일 빼기 빼기인데 다행히 요건 지수기 때문에 t가 양수인데 둘 다 양수야. 그래서 이에 로그 오의 x제곱이 사일 때하고 이에 로그 오의 x제곱이 일 나올 때하고 두 개인데 사는 이의 제곱이어서 로그 오의 x가 이 나온다. 그러면 x는 오의 제곱인 이십오가 정답이 될 것이고, 일은 이의 영승이니까 로그 오의 x가 영 나온다. 그러면 x는 오의 영승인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십오하고 일 두 개가 답이 됩니다.